아니! 와, 뭐야, triple kill이야. 바로 라인 달려야겠다, 이거는. 일레킬가 딜 안 나올 거거든요. 그러면 그냥 라인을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빡푸시하는 방법도 있긴 해요. 선레드인가 보네. 뭐야?
못 지나간다.
이 찍었네?
First Blood. Double kill.
뭐? 가서 벌써 합시다. 당장은 그냥 안 올 거라서. 저기 있네. 판정 보소. 신기하네, 판정. 박스 선마를 해야 될까, 이거? 이 선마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. 그치? 화가 많이 났네, 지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화났어? 선육렙이라서 달려든 것 같은데 화가 단단히 났네. 이 선마 해야겠다. 계속 견뎌놓을게요. 이제 마나는 신경 안 써도 되니까. 여기다가 일단 요정 사자. 요정 사고. 어차피 요정 팔아봤자 손해 별로 없어서 그냥 포션 한 개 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라인전 오래오래 계속 견뎌 넣을 거니까 2로 계속 때립시다.
제압.
기도 하고.
넘겨줘도 깨물기 타이밍만 좀 조심하면 유리하게 할 수 있어요. 싸워줄 이유가 없죠? 어이 나이스. 야 위험했다 이거. 라인전 더 합시다. 어차피 라인전 좀 길게 가려고. 왜? 왔니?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 더블 킬.
공 썼다 그냥. 짜증나서. 적당히 하렴. 아플 거임. <laughs> 빡치겠다. 빡치라고 하는 거지 뭐. 근데 맞으세요. 오, 뒤도는데 학습이 된 건가? 렌즈를 들고 와도 너는 접근을 못한단다? <laughs> 개빡치겠다. <laughs> 가만히 서 있는 거 봐. 메롱. 너 점멸 없잖아. 안녕히 계세요. 아하, 이건 아니지. 아싸, 잡았다. <laughs> 죽어. 찍! <laughs> 어이, 어이. 어이, 어이. 헤르메스 가는데 뭐. 어이. 쭉? 야, 뒤돌면 더 아픈데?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<laughs> 피해 그럼? <laughs> 피해 그럼? 다시 하네. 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
지옥을 맛보여주지. 아야, 집 갔네. 나도 안 깨야지 그럼.
어? 뭐야. <laughs> 그걸로 잡을 수 있겠어? 한 대 더 맞아야 된다 너. 아! <laughs> 타워가 단단히 난 것 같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건 좀. 어디가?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잘 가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샤코님 샤코 밴 할게요. 존나 열받네 진짜 쟤.
<laughs>
아니
포탑을
꼬우면 하세요.
감정 표현을 차단 못함? 족같네 진짜.
<laughs> 앙 즐거워. 앙 <laughs> 즐거워. <laughs> 안녕. <laughs> 아, 로밍 왜 가 내가? 어? 지금 라인전 냅두고 왜 로밍을 가야 되지? 가만히 있는다고 내가 못 때릴 줄 알아?
아 형 제발 그만 때려.
공 주는 거 봐라, 이거. <laughs> 달라질 건 없어. 한 대 더 맞으실? 아, <laughs> 아플 텐데. <laughs> 많이 아플 건데. 개빡치겠다. 어떡해. 다시 간다. 기다려라. <laughs> 허겁지겁 먹는 거 보소. 야, 손 떼. 손 떼, 이 자식아.
진짜 라인전 져본적이 없는데 나발.
라인전 져본 적이 없다고? 그 양심 없는 챔프 하니까 라인전 져본 적이 없지. 졸라 아플 건데 이제. 아, 너 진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그쪽 아니야. <laughs> 그쪽 아니에요. <laughs> 한번 가시고요. <laughs> 야, 너도 빡쳤냐? 왜 그래? <laughs> 개빡치겠다 진짜. 애쉬 반피. <laughs> 근데 마보시? 아니! 와, 뭐야, 트리플 킬이야. <laughs> 와, 죽을 뻔했다. 아, <laughs> 즉발공포 때문에 다 녹은 것 같은데? 분노의 오렌지. <laughs> 아, 지옥이었다. 아, 행복했다. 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. <laughs> 딜량 미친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아무튼 오늘의 샤코는 여기까지. 바이.